스마일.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매 게임이 끝날 때마다 투표를 통해 그때까지 적립된 상금을 가지고 이곳을 나가실 수 있습니다.
Hey, señorita. 너 나 몰라?
알아야 돼?
아니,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니까. 어디 사는 몇 살이야?
지금 작업하는 거야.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바로 잡초들 사이 속 피어난 내 beauty flower. 빨주노초 I'm a legend Thanos. 풀댕댕 초록빛깔 내, 내게 밝혀줘 green light. I like you.
어? 근데 저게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는 이 졸업을 해봤어요.
벌 붙었다.
어떡해, 나 움직였어.
얼음! 다들 입 가리세요. 나는 이 졸업을 해봤어요.
아, 이거 말하면 안 된다. 아, 이거 말하고 했다 이거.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 I O, E I O, This is our page. E I O, E I O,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봐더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제제 승헌 가비. 말도 안 되게 싱그러웠어. 뭐래도 됐던 그 나이에 이유 없이도 특별했었지. 그때 그게 난 그리운 거야 아마. 그 모든 시간 속에 날 여전히 기억해. 내게 언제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면 바로 지금 날 알아보고 날 믿어주는 너와의 모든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건 아무것도 없었어. 지나간 모든 순간들 이루지 못한 그 모든 꿈을 또 한 번 모아서 안 되면 그냥 웃어버리고 또 하면 되지 뭐. 쏟아지는 불빛들보다.
칠칠맞지 못한 학교 생활이었어. 그렇지만 우리 학교 선생님들 덕에 삼십칠 회 졸업을 맞이하게 됐어. 칠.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를 둘러봐야겠어.
여긴 행정실. 여러 행정 업무를 담당해주시는 고마운 분들 칠. 여긴 급식실. 나의 허기진 배를 감칠맛 나는 고기로 기름칠 해준 고마운 분들 칠. 그동안 사랑합니다.
감사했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칠 점 팔기라는 말을 아십니까? 칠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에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저희 모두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산다면 모두 칠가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천고 화이팅!
저희가 벌써 졸업이라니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오!
삼 년 동안 저희조차 저희를 믿기 힘든 순간에도 한결같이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신 선- 사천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야자할 때, 면접 준비할 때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저희의 목표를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저는 이제 고일 삼월 모의고사 수학이 사 등급이었지만 성태원 쌤의 도움과 사 개월 넘는 그런 저의 저만의 그런 광기 어린 노력으로 자랑스러운 수능 미적 일 등급을 받기도 했고, 더 나아가서 제가 원하던 명문 서울시립대 화공과 입학에도 성공했기 때문에 사천고 선생님과 생활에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와 삼 년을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우선 삼 학년 담임 선생님 송도원 쌤, 차영호 쌤, 이지연 쌤, 이인매 쌤, 김규환 쌤, 이준영 쌤, 김소영 쌤, 그리고 조교식 교장 선생님, 송일승 교감 선생님 사랑
일 년 동안 늘 따뜻하고 친절하게 대해주신 급식소 선생님들, 그리고 행정실 선생님, 그리고 경비원 선생님, 수유 선생님, 기숙사 사감 선생님, 그리고 청소 담당 선생님까지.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는 제삼십구 대 학생회장이었던 조연경입니다. 존경하는 선생님들, 사랑하는 후배 여러분, 그리고 함께한 친구들께 이 답사를 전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이월 말부터 저희와 함께 달려주신 송도원, 차용곤, 유지현, 이응열, 김규환, 이준영, 김소영 선생님, 그리고 교장, 교감 선생님, 또 모든 사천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며 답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발걸음은 바람 따라 날아올라. 언제가 좋은 날 설레는 맘 가득해. 이 순간 말해줘, 다 말해줘. 너의 마음을 내 앞에 일어서 이제 좀 내가
근데 쌤이 좋은 거예요.
바라는 대로 느낌이 오는 대로 전부 들어줄게. 말해봐. 네 곁에만 있을게. 기다려. 내 이름을 붙여.
우리 반은 공부 안 하고. 나 그때 자유투하고
아름다운 이 밤 조금씩 물들어 가 벅차올라.
아니랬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매번 매번 느끼는 거야. 엔젤보다 합창대회나 이럴 때마다 좀 우리가 며칠 안에 동안 배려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해. 그러니까 쌤이 너무 잘하네. 다 다르네. 그러니까 생각 다 만나고 다 이런 거 맨날 또 저한테 오면은 막 나 이런 게 있어 막 피아노 이런 것들 보면
남기야 잘생겼다.
독특한 게 그러니까 머릿속을 지들이
그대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계속 눈물 훔쳐요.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 떠나가는 머리 아파. 떠나는 가슴 가슴.
와, 와.
난 너를 사랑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아, 어, 어, 어.
아,
Green light.